와, 요것 보세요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아주 대박 바위솔 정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바위솔 전문 유튜버 용설티비의 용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곳은 충북 괴산 사리면에 있는 바위솔 정원입니다. 이곳 사리면에 있는 바위솔 정원은 정말 여러분들이 보면 깜짝 놀랄 만큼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바위솔 정원입니다. 네, 유튜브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누르셨는지 또 좋아요는 눌렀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꼭 보시기 바랍니다. 바위솔 심는 데 필요한 아이디어가 왜 필요하냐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많은 정원을 보시면서 우리 집 정원을 또 어떻게 꾸밀지 그런 아이디어를 얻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그 멋진 바위솔 정원 함께 감상하시죠. 와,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이, 바위솔 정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예, 아주 깔끔하고 정리정돈이 잘 돼 있으면서도 굉장히 웅장하면서 또 멋스러운 바위솔 정원이에요. 와, 자, 영상이 다소 길더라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대문 입구에는 이렇게 대문 지킴이로 아주 커다란 수반에 이렇게 바위솔이 심어져 있습니다. 네, 이야, 요거 거미 바위솔 꽃이죠. 요게 거미 바위솔 꽃, 뭐 여러 가지 바위솔들이 심어져 있어요. 와, 멋있죠? 요거는 그 나무 뿌리나 나무 썩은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연출을 했어요. 이게 저 큰 수반 같은 거예요. 수반 같은 거에 이렇게 심어 놨는데 아주 멋스럽습니다. 네. 항아리도 굉장히 많고요. 항아리 위에 또 이렇게 심어져 있는 바위솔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 하나하나 꼬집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연화바위솔이죠. 연화바위솔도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 있어요. 예, 아주 뭐 튼실하고 아주 웃자라지도 않고, 네, 여기 보시면은 마사를 한번 살짝 볼까요? 뭘로 심었나? 이렇게 큰 돌로 심었어요. 예, 마사가 굉장히 굵어요. 이렇게 굵은 마사로 해서 이렇게 봉송하게 이렇게 또 해놓으니까 나름 운치 있죠? 거북이 등 위에다가 연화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요 양지 이끼를 올려서 이렇게 향나무과를 같이 강돌을 이용해서 큰 석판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야, 굉장히 멋스럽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깔끔하면서도. 네, 이렇게 멋있어요. 이렇게 아주 멋지고, 예, 웅장합니다. 여기도 석판에다가 이끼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무를 식재를 해놨는데, 어휴, 아주 뭐 굉장히 깔끔하면서 아주 멋집니다. 네, 요것도 와송 종류죠. 자생바위솔이고요. 예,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명자나무를 또 심어놨어요. 같이 합식해서. 그것도 아주 운치 있네요. 아주 색감도 곱고 아주 운치 있고 멋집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항아리 위에다가 오래 묵은둥이 바위솔을 이렇게 올려놔도 아주 운치 있죠. 네, 정원 한쪽에 이렇게 그 석죽을 또 쌓고, 예, 또 위에다가 이렇게 석등을 또 이렇게 인테리어로 또 해놨고요. 그 옆에는 강돌을 이용해서 멋진 또 동산을 만들어 놨어요. 뭐 심어 놓은 게 다 좀바위솔 종류예요. 아유, 세상에. 좀바위솔하고 이끼하고 또 그 밑에는 부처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심어 놨어요. 부처손도 굉장히 이쁘네요. 이렇게 석등 아래쪽에 소품하고 또 같이 인테리어를 해놨는데요. 저렇게 하얀색, 이게 뭐죠? 맷돌 같은 거에 이렇게 심어 놨는데, 백두기린초예요. 저 아이는. 백두기린초도 생명력 강하고 아주 탐스럽죠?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요거 보세요. 요거 용설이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요거 뭘 갖다가 이렇게 <laughs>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요? 네, 이게 항아리, 이게 뭘로 만드는 건지 모르겠네요. 굉장히 운치 있고 독특하면서도 멋스럽지 않나요? 네. 참 재미난 아이디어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인테리어 한번, 예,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이쁘죠?
뭐 거미, 윌리엄, 프랑스와 여러가지 바위솔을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야, <laughs> 이야, 이게 여기가 바로 여기 사모님께서 정말 이 바위솔 대가이십니다. 네, 용설이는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대가이십니다. 네, 조금 이따 보세요. 엄청난 바위솔 동산이 펼쳐집니다. 이야, 이렇게 멋집니다. 아주. <laughs> 그저 놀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바위솔 심는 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마사에만 심어놨어요. 큰 마사. 이렇게 한쪽에는 멋진 풍경으로 또 이쁘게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아, 아주 정원도 깔끔하고 아주 정말 멋집니다. 네. 와, 이것 보세요, 여러분들. 와, <laughs> 대박이죠? 이야, 이게 다 바위솔이에요. 뭐 좀바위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거의 다 좀바위솔 종류고, 다람쥐 꼬리 세덤 꽃도 보이고, 와, 황금 눈양도 보이고, 뭐 저 위에 그 약탕기 위에 이렇게 세덤류가 또 꽃을 피고 있어요. 우와, 요 밑에도 요거 보세요. 요거 엄청나죠? 요 황금 눈양을 거북이로 만들었어요. 거북이. <laughs> 대박. 우와, 그 밑에도 있고, 완전히 뭐 카페, 이곳은 뭐 카페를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아주 이쁘고 멋진 바위솔 정원이 펼쳐집니다. 용설이가 흥분을 해가지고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 이야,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어머머머머머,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우와, 엄청난 석판에다가 이렇게 멋진 풍경을 해놨습니다. 이야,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작품성이 대단합니다. 이것 보세요. 오, 아주 뭐 하나의 그 멋진 섬을 보는 듯하고, 오, 장관입니다. 아주 장관이에요. 네, 이렇게 멋집니다. 큰 돌이 아주 멋스럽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네, 그 아래는 수반도 있고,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서, 네, 우리 집은 과연 또 어떻게 꾸미면 이쁠지 좋은 아이디어를 또 같이 공유했으면 합니다. 아이고, 비행기가 많이 돌아다니네. 이렇게 나무 뿌리도, 예, 버릴 게 없어요. 예, 나무 뿌리에다가 바위솔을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야, 요거 보세요. 이렇게 세상에 아주 멋스러운 돌이 이렇게 하하하, 정원에 있습니다. 그 옆에 돌 위에 이렇게 거미 바위솔이 꽃대를 올리고 있죠. 와우, 이것 보세요. 이런 데서도 잘 살아요. 예. 하하, 밑에는 부처손하고 여러 가지 식물이 심겨져 있어요. 네. 와, 요거는 항아리 반을 잘라서 그 위에다가 얹어서 이렇게 붉은 솜털이죠. 붉은 솜털과 여러 가지 바위솔을 합식해서 심어놨어요. 그 밑에는 예, 거북이 등을 이렇게 등 위에다가 올려놨습니다. 와, 멋지죠? 네. <laughs> 야, 대단하십니다. 뭐 솜씨가 보통이 아니에요. 네. 요거 보시겠어요, 여러분들? 요거 밑에 그 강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화단 턱을 만들어 놓고 한쪽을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정원을 관리하신다고 합니다. 아주 멋스러운, 예, 정원. 야. <laughs> 자, 요거는 솔세덤이라고 합니다. 솔세덤. 솔세덤을 큰 주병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심어놨어요. 아주 웅장하고 멋스럽습니다. 그 아래는 연화바위솔도 있고, 요거는 능견내지 호랑이 바위솔로 알려지고 있는 큰 돌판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심어놨네요. <laughs> 이야, 오, 요거는 황금 눈향 같기도 하고 향나무인 거, 눈향이 아니네 이거. 황금, 이거 뭐예요? 주목나무인가? 와우, 주목나무과 같은데 황금색이 나네요. 오, 거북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거북이? 전지 솜씨도 보통이 아니에요. 네, 이렇게 거북이를 또 만들어 놨어요. 석등도 있고, 뒤쪽에는 <laughs> 이게, 야, 이거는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예, 이렇게 길쭉한 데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매화 바위솔하고 와송류인 새솔, 만홍 종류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와우. <laughs> 아주 센스가 넘치시고 작품 솜씨가 용설이가 뭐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솜씨입니다. 오, 야, 나무 이름을 많이 몰라서 조금 용설이가 좀 아쉽지만은, 많이 배워야 되겠어요. 이런 거 보고. 네, 이것 보세요. 이렇게 아주 하나의 울창한 숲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laughs> 이야, 요거 강돌, 요 강돌을 일일이 강에 가서, 예, 모양이 비슷하고 컬러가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또 조금씩 조금씩 모아왔다고 합니다. <laughs> 이야, 이쁘죠, 여러분들? 네, 여기 신기한 거 하나 있어요. 요 보세요. <laughs> 야, 사람 얼굴인데요. 직접, 예, 이걸 깎았다고 합니다. 요 깎은 걸 사오신 게 아니고, 예, 직접 돌을 깎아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와, 대박이죠? <laughs> 아, 참, 네, 아주 특이하고, 예, 이쁩니다. <laughs> 웃음이 절로 나와서, 예, 아주 재밌어요. 위에는 이렇게 새로 된 기둥, 그 위에는 이렇게 또 이쁘게 멋진 식물로 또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이야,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요거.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와, 엄청납니다. 덩치가 엄청나요. 한번 용설이가 한번 볼게요, 요 덩치를. 와, 이만해요, 이만해. 덩치가. 제 덩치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이거 뭐 엄청 크네요. 아, 따글따글하니 뭐, 야, 탐나는데요. 가져가고 싶어도 못 가져가요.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와, 대박. 야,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이것 보세요, 이거. 오메. 아주 바위솔과 그 이끼를 이용해서 이렇게 심어놨어요. 세상에, 대박이죠? 우와. <laughs> 엄청납니다. 예, 예. 예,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요. 예, 주변에 있는 돌, 뭐 여러 가지 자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큰 돈 들이지 않고 주변에 있는 걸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아주 멋스럽죠? 예, 그 옆으로 가면은, 네, 야, 요건 또 뭐예요? 요렇게 그 돌과 돌 사이를 바위솔로 이렇게 이끼와 바위솔로 또 연출을 해놨어요. 멋지죠, 이것도. 세상에 이런 거 꾸미시는 분은 얼마나 행복하고 좋을까요? <laughs> 이야, 여기도 이렇게 또 있습니다. 와, <laughs> 전지를 아주 정말 이쁘게 잘하셨네요. 네, 요렇게 돌을 싸서 위로 올려놨어요. 이렇게. 오, 요거 이름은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노란 꽃이 정말 이쁘죠? 다람쥐 꼬리 그 꽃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람쥐 꼬리는 네, 요 아이가 다람쥐 꼬리 꽃이고, 요 아이는 무슨 세덤류 같은데 모르겠어요. 네, 아주 위에 그 약탕기하고 같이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아주 센스 있고 이쁩니다. 그것도. 예, 요 아이는 레인보우 바위솔이에요. 레인보우인데 <laughs> 주변에다 이렇게 또 꽂아 놓으니까 아주 멋스럽고 이쁩니다. 역시 야외에 있으니까 물도 잘 들고 이쁘게 아주 색감이 곱게 물들어서 이쁘네요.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대박이죠? 이게 다 좀바위솔이네요. 좀바위솔. 좀바위솔이고 이렇게나 많이, 요게 얇은 돌 판석 비슷한 거를 이렇게 쭉 박아놓고 좀바위솔 이렇게 심었어요. 와, 화려한다, 화려해. <laughs> 대박이죠? 예. 이야, 이걸 여러분들이 못 보신다면은 얼마나 아쉬울까 싶어서 용설이가 이곳 충북 괴산까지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또 <laughs> 이런 멋진 정원을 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정원. 이야, 역시 정원엔 바위솔이죠, 역시. 네. 자, 이쪽으로 돌아가서 마당 중앙에는 이렇게 잔디와 함께 아주 꽃사슴이 또 <laughs> 이렇게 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예, 물을 먹고 있는 꽃사슴. 예. 이쁘죠? 네, 진짜 꽃사슴 같아요. 아, 이렇게 포인트로 놔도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를 놓는 것보다 이렇게 또 포인트로 잔디 위에 올려놔도 아주 깔끔하고 멋진 인테리어가 될 것 같죠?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정원 중앙에 이렇게 멋진 멋진 바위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위에는 마치 새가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예, 아주 요렇게 보면은 정확히 보이나요? 저거 보세요. 새 모양이, 새가 위에 이렇게 앉아서 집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laughs> 아주 멋스럽습니다. 네. 야, 어우, 돌 가격도 만만치 않겠습니다. 네. 요렇게 뒤로 돌아가면은 소나무와 함께, 예, 소나무와 함께 이렇게 바위솔이 또 심어져 있어요. 어미 세상에. 여기도 거미 바위솔과, 네, 블랙탑 바위솔로 이렇게 <laughs> 너무 이쁩니다. 장독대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장독대를 한쪽에 이렇게 또 해놨고요. 장독대 옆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개구리도 있고 또 거북이도 또 있네요. 여기 거북이 등 위에도 이끼와 바위솔이 있어요. 이렇게 어휴, 요 물소리 보세요. 물소리 들리세요? <laughs> 요게 자연적으로 지금 위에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물길을 이용해서 수반에다가 받아서 이렇게 또 <laughs> 이야, 그 주변 그 자연을 잘 활용하고 또 이용했어요. 네, 이런 거 보여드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여기 숙성실이라고 요것도 여기 사모님께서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야, <laughs> 황토 흙을 발라서 이렇게 숙성실을 직접 만들었어요. 야, 요 숙성실에는 그냥 여러 가지 어떤 그 당금, 매실, 뭐 여러 가지 그런 걸 넣어놓는다고 합니다. 아유, 이뻐요. 숙성실도. 한쪽에 이렇게 아주 옛스러운 물건들로 이렇게 또 가득합니다. 예, 오래된 항아리가 많이 보이고요. 네, 이런 것도 모으는 게 또 취미이신 것 같아요. 요건 머루포도예요. 머루포도인데, 머루포도를 이렇게 또 위에다가, 아, 이거 심은 지 오래됐나 봐요. 목대가 굉장히 굵은데, 아유, 탐스럽고 아주 먹음직스럽게, 아유, 생각만 해도 시죠. <laughs> 입에 침이 고입니다. 그냥 침이 고요. 이렇게 머루로 위에 또 그늘막까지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아유, 이뻐라.
예, 부처손도 많고 멋진 수석과 요거는 <laughs> 딱 보니 뭐같이 보이세요? 예, 닭머리, 닭이에요, 닭. 완전 닭입니다. 네, 와, 벼슬도 있고 눈도 있고 주둥이도 있고, 야, 완전히 닭이네요. 이건 닭. 닭이 앉아서, 예, 알을 품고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laughs> 아주 수석도 웅장한 걸로, 예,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그 위에서 내려다본 정원은 이렇게 아름답게 또 바위솔 정원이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바위솔 작품도 많고 이렇게 저 항아리도 굉장히 많죠. 네, 역시나 <laughs> 정원엔 바위솔입니다. 찐 바위 틈 사이에 이렇게 자라고 있는 바위솔 보세요. 이야, 엄청나죠? <laughs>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이쁘죠? 예. 와, 세상에 이런 데서도 이렇게 잘 살아요, 바위솔은. 억지로 살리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겨울에 어떻게 하냐고요? 예, 그냥 두세요. 겨울에 이렇게 그냥 두어도 바위솔들은 알아서 잘 산답니다. 네, 여러분들 정원에 바위솔 꾸미고 싶지 않나요? 아주 멋진 바위솔 정원. 이야. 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는지요? 네, 이렇게 멋진 바위솔 정원. 네, 오랜 시간 가까운 바위솔 정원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바위솔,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세요. 아, 영상을 처음 보신다고요? 네, 여러분들 바위솔은요 겨울 월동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노지에서 밖에서, 예, 겨울을 나야 봄에 더 아름답고 이뻐집니다. 네, 바위솔 정말 이쁜 식물이고 멋진 식물이죠. 용설이와 함께 바위솔 함께 심을까요? 네, 용설이가 항상 얘기한 거 있죠? 뭐죠? 네, 정원엔 바위솔. 네, 정원에는 바위솔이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질 수 있는 식물입니다. 네, 꼭 정원엔 바위솔. 자, 용설이와 함께 멋진 바위솔 심어봐요. 네, 이와 같이 멋진 바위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장마철에 무르지 않게 여러분들 바위솔 관리 잘 하시고요. 배수만 잘 되면 바위솔은 무르지도 않고 죽지도 않습니다. 그저 배수만 잘 되게만 해 주십시오. 네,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충북 괴산에서 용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